오늘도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으로 회복된 승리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욥기 십팔 장 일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가지게 되는 한 가지 의문점은, 저렇게 악인은 득세하고 잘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자들은 왜 이런 고난이 있는가? 왜 이런 고난의 연속인가? 이것이 많은 믿음의 선배들, 그리고 오늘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의문점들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악인이 저렇게 득세하고 이 땅에서 번영을 누리는 것을 지켜보시는가? 그리고 좁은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러한 고난과 역경을 허락하시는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서 또 욥기를 보면서 악인들이 일시적으로 형통하고 번영하고 성공하는 것 같지만 인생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긴 시간의 호흡을 보면 악인의 형통함은 들의 꽃과 같이 곧 시들어 버릴 것입니다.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인 육신을 가지고 사는 이 땅에서는 마지막까지 잘 살 수 있고 떵떵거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찾아오는 그 죽음 앞에서 악인들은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복의 개념을 육신을 입고 사는 이 땅의 것으로만 한정해 볼 때 이런 의문점에서 우리는 자유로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 영원한 시간적 관점에서 볼 때 반드시 악인은 심판받을 것이고 의인은 하나님의 영광 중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일시적으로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당하는 현실이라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낭망할 필요가 없는 것은 결국 우리는 승리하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욥의 고난에 대해서 엘리바스, 빌닷, 소발, 욥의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욥과 논쟁을 합니다. 이 논쟁의 핵심을 다시 정리하면 욥은 스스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이 고난당할 만한 죄를 진 적이 없다. 그래서 나는 억울하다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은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인데 어떻게 까닭 없이 너에게 이 고난을 주시겠느냐? 너가 틀림없이 엄청난 진 죄가 있기 때문이니 너는 솔직하게 그 죄를 지금이라도 인정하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그 친구들의 조언을 반박하고 또 자기의 억울함을 계속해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빌닷과 욥의 논쟁이며 빌닷의 이야기입니다. 자, 일 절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자, 욥과 다른 친구가 대화하고 있는 중에 옆에서 듣고 있었던 빌닷이 그 대화를 듣다 듣다 참지 못하고 그 대화에 끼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자, 너희가, 지금 빌닷은 욥에게 말하고 있는데 너희는 복수지요. 일 인칭 복수입니다. 그러므로 이 너희는 욥과 논쟁을 벌이고 있는 다른 친구들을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욥은 자기 자신이 죄 때문에 이런 고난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충고하고 그렇게 욥을 판단하는 친구들을 향해서 어떻게 말을 했죠? 분별력이 없는 짐승과 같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친구들은 어이가 없는 것이고 욥의 말에 더 큰 분노를 느끼는 것이죠. 우리가 먼 곳에서 와서 너의 삶을 회복시키고자 너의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데도 욥은 그들의 충고와 그들의 지적이 전혀 가슴에 와닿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 각각 자기들이 갖고 있는 전통적 지식과 경험에 근거하여 욥의 사건을 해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에게 조언을 해줄 때, 충고를 해줄 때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그저 나의 얄팍한 지식과 경험은 고통당하고 있는 자에게 어떠한 위로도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삼 절입니다. 우리에게 통찰력이 있는가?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이 자신들을 향해서 분별력 없는 짐승이라고 이야기할 때 그거에 대하여 분노하며 반박합니다. 어떻게 우리를 분별력 없는 짐승으로 볼 수가 있느냐? 욥을 향한 격한 분노였습니다. 욥의 분노로 세상의 질서가 바뀌어지지 않는 것을 사 절에 말합니다. 사 절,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누구를 말합니까? 욥을 말합니다. 욥은 지금 자기 자신이 당하는 고난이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속상하고 너무나 분합니다. 친구들이 와서 하는 말들이 더 욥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습니다. 기와장으로 온몸을 긁어댑니다. 그러나 너가 그렇게 울분을 터뜨린다고 해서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섭리가 달라질 수 있겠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여러분, 바위가 어떻게 옮겨질 수 있겠습니까? 즉 친구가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욥, 너가 아무리 억울하다고 억울하다고 그렇게 너의 억울함을 울분을 터뜨려도 달라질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러므로 너는 이제라도 고집을 그만 피우고 너의 잘못을 인정하라 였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은 이제 욥을 비롯한 친구가 생각하는 악인들의 결말에 대하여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다. 악인의 빛은 꺼진다. 여기서 빛은 복과 생명을 말합니다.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악인들이 누렸던 그 복과 악인들의 생명은 꺼지고 말 것이고 그가 살면서 누렸던 화려한 불꽃은 이제 꺼져버려 더 이상 빛나지 않을 것이다 입니다. 그런 존재가 누구라는 거예요? 욥이라는 것입니다. 욥, 너가 한때 많은 자녀들 속에서 동방의 부자로서 형통하고 복된 삶을 누린 것 같지만 결국 너는 하나님 앞에 엄청나게 지은 죄 때문에 지금 이렇게 고난을 당했고 시련을 당하고 너의 불꽃은 꺼져갈 거야. 엄청난 판단과 저주의 말 같습니다. 육 절, 그의 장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다. 지금 욥이 처한 이 상황과 환경을 지금 빌닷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빌닷이 갖고 있는 시각은 욥은 죄인 중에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를 지은 윤리적, 도덕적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칠 절 계속해서 빌닷은 악인들의 결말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걸음이 피곤하여지다라는 단어는 걸음이 짧아진다, 걸음걸이가 짧아진다라는 말은 쉽게 넘어진다, 그런 의미입니다. 즉 악인의 삶은 순간적으로 왕성하고 풍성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금방 쓰러지고 넘어지게 될 것이다. 그가 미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다. 이것이 악인들의 결말이라는 것이고 그 악인이 욥이라는 것입니다. 팔 절로부터 십일 절은 계속해서 빌닷은 악인들의 결론, 악인들의 결말, 악인들은 스스로 심판을 자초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발이 그물에 빠집니다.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올가미에 걸려듭니다. 한번 걸려들면 나올 수 없습니다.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입니다. 덫에 걸리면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그의 몸은 올무에 걸릴 것이다. 이것이 다 악인들의 결말인데 그 악인 속에 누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욥, 너가 들어가 있고 지금 너의 삶의 환경이 그것을 증명해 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들을 쫓아갈 것이며, 악인들은 순간적으로 형통하고 번영을 누리는 것 같지만 결국은 사방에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악인들은 존재감이 없이 사라져버리게 될 것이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런 존재가 지금 너 욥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뉘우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거야. 이것이 친구들의 한결같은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악인들은 스스로 심판을 자초하고 십이 절과 십삼 절은 그래서 결국은 악인들은 쇠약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다. 아무리 지금 내가 농사를 잘 짓는 큰 거부라 할지라도 어떻게 됩니까? 오늘 말씀처럼 하늘에서 비를 내리지 아니하면 어떻게 돼요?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근이 찾아오면 어떠한 목축도 어떠한 농사도 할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이 악인들의 일시적 형통이라는 것입니다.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립니다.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킵니다. 욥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욕창으로 악성으로 고름이 차고 기와장으로 긁을 수밖에 없는 그 고통스러운 참담한 욥을 이렇게 비난 아닌 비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 십삼 절에 보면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다. 사망의 장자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사망의 장자는 죽음의 장자를 말하지요. 악인이 죽는 것을 죽음이 악인의 시체를 먹는 그런 표현으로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이 악인의 시체를 먹어버리게 될 것이다. 아무리 악인이 일시적으로 형통하고 잘 먹고 잘 살아도 결국은 기근으로 재앙으로 질병으로 악인은 이렇게 망하게 되는 것인데 그 당신이 바로 그 욥이 아닌가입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악인들의 비참한 운명에 대해서 빌닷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다. 있는 재산 다 빼앗겨 버리고 너는 고통당하게 될 것이고 너의 거처에는 유황이 뿌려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유황이 뿌려진다는 것은 심판의 땅, 살아갈 수 없는 땅, 죽음과 같은 땅이 아니겠습니까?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뿌리가 마르면 어떻게 살 수가 있습니까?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며, 가지가 시들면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까? 십칠 절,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다.
그가 이 땅에서 번영과 형통함을 누려서 동상도 세우고 기념비도 세우지만 그 악인이 죽으면 동상도 무너뜨리고 기념비도 뽑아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을 얼마나 목도해 왔습니까? 바로 그런 존재가 욥이라는 것이죠. 너가 동방의 부자로서 사람들에게 박수받고 존경받는 자였지만 너의 죄악으로 인해서 이런 고난을 당했고 너가 죽으면 너라고 하는 존재는 잊혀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빌닷의 이야기의 관점인 것입니다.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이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 이 악인의 비참한, 후손도 남겨지지 않는 이 뿌리채 뽑혀버리는 이 악인의 비참함에 대해서 빌닷은 욥을 향해 경고합니다. 지금 욥은 열 명의 자녀들이 한순간에 다 죽지 않았습니까? 모든 가축들과 재산들을 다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악인들의 결말이 이러할진대 지금 너의 삶이 그 악인과 같지 않느냐? 그러므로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너는 악인이다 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다입니다. 다양한 비유와 다양한 관점으로 이야기하지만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너는 엄청난 죄인이다. 그 죄 때문에 지금 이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이다. 끝으로 이십일 절은 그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빌닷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일반적인 악인의 운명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타겟은 욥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빌닷이 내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말이 얼마나 상처고 얼마나 고통이고 적어도 욥의 말을 마음을 열고 정직하게 들어줄 만한 여유가 친구들에게는 없는 것 같습니다. 경청의 지혜가 없습니다. 자기들의 지식과 경험을 쏟아내기에 자기들의 논리를 동원하여 욥을 설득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욥은 그 말들이 얼마나 비수처럼 꽂혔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이 빌닷이 욥을 향한 악인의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일반적인 논리는 맞는 것이지요. 악인들이 일시적으로 형통해도 결국 악은, 악한 자는 망하게 될 것이다. 그것은 진리입니다.
그러나 그 진리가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사는 이 땅에 적용되어질지 아니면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에 적용되어질지 그 시기는 아무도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악인은 영원히 망하게 될 것이다. 이 땅에서도 망할 수 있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그 모든 악한 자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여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길어지는 팬데믹, 이제 그 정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만 이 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는 코로나 앞에 우리의 모임도 잃어가고 있고 우리의 관계도 잃어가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단절이 생겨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것들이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불필요한 모임과 불필요한 것들을 절제하게 되어집니다. 음주와 방종의 삶에서 절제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깨닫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계속해서 이 욥의 고난, 그리고 그 고난을 바라보는 친구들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그 겸손함으로, 오늘도 나를 나되게 하시는 그 은혜 앞에 겸손함으로 그 은혜를 의지하여 이 광야의 인생길을 잘 걸어가시고 승리하시고, 누군가 아파할 때 그의 아픔을 잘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경청해주는 참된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